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재테크입니다. 시청하신 분들은 어떻게 돈을 관리하고 계신가요? 주식, 적금? 많은 관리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저는 주식 얘기를 해보랍니다. 여러분, 주식 왜 아직 안하세요? 코로나십구 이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주식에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은 왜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누구나 통장에 있는 돈을 은행보다 높은 이자를 받고 싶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집에서 돈을 굴리기 위해 많은 분들도 주식으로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이 가장 높게 평가되고 있는 거겠죠? 하지만 주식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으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들어오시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왜냐? 당연히 내 돈이 들어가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내 돈을 담보로 잡아서 하는 판단이기 때문에 쉽게 들어오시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컴퓨터 또는 핸드폰 앞에 제 채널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누구나 핸드폰과 컴퓨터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들어오신 방법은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누가 추천하는 주를 마, 마냥 따라가는 것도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주 기본적인, 아주 조금의 기본 지식을 쌓으시고 들어오면 정말 장을 보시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이 가장 기본적인 기본 지식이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 들어가서 판단을 하고 투자를 하고를 다 볼 수 있는 기본 소양이라 생각하거든요. 많은 단어들을 아신다고 그렇게 수익이 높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모를 때가 차라리 더 잘 될 때도 있지만 아주 조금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다, 내려가고 있다, 아, 곧 떨어질 것 같다, 곧 오를 것 같다, 오늘 뉴스에서 좋은 소식이 있었다, 이런 것만 아셔도 그 시장에 들어가시기가 편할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누군가 추천해주는 주를 그냥 마냥 따라 들어가는 건 저는 무조건 실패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까운 지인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수익을 항상 뭐 달에 삼십 퍼센트 이상 내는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이 나에게 소스를 줬다. 그래서 따라 들어간다. 그러면 대개는 많이 실패하시는 것 같아요. 주식이라는 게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 사람만 말만 믿고 따라가는 게 어떻게 보면 부동산과 똑같이 저 사람 집 사니까 따라 사는 거랑 똑같은 거라 나한테 맞지 않는 집을 따라가는 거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조금은 내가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리고 내가 뉴스나 찾아볼 수 있는 그런 확대되어 있는 시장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의약품 회사에다 주식을 들어가는 건 물론 오르는 일도 있겠지만 그건 단순히 운이고, 초심자의 운이 사라진 후에는 여러분들은 그 약국 회사가 왜 떨어지는지도 모를 거예요. 당연히 지금 코로나 백신이 만들어지면은 만들어진 회사를 찾아서 들어가시는 건 추천드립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무작정 코로나 백신 얘기가 나오면 그 제약회사들이 모두 주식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은 이렇게 자기가 어딜 들어갈지를 생각하시면서 주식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저도 처음 시작했을 때는 마냥 그냥 아, 내가 좋아하는 회사 들어가야지, 아, 내가 모르는 데는 안 들어가야지, 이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으면서 쭉 들어오니까 결국 이게 다더라고요. 근데 이 이렇게 어렵지 않은 주식을 주변에서 굉장히 많은 반대를 해요. 왜 굳이 주식을 들어가냐? 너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주식을 하냐? 너 주식 봐가지고 뭐 얼마나 벌었냐? 너 주식한다는데 얼마나 벌었니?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한테는 그냥 내가 얼마를 벌었든 주식을 한다는 게 조금은 저를 깎아내리는 걸로 보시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주식을 들어온 것도, 주식을 한다고 말하는 것도 조금 용기가 필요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불과 지금 삼월 이후로는, 이십 년 삼월 이후로는 이건 용기가 아니고 당연한 일이 되더라고요. 근데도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은 그때 그 용기가 필요했던 시기에 머무르고 계신 분들 같아요. 주식 어려운 거보다 남들 눈치 보시는 거면 꼭 들어오세요. 근데 아주 기초적인 기본만 쌓고 들어오시면 어, 사람들과 대화도 재밌고 자신이 넣은 돈에 퍼센트가 올라가는 빨간불을 봤을 땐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삼월 이후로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하죠. 주식시장으로 저희 동학개미들이 엄청 들어왔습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동학개미가 되신 분들이 더불어 있죠. 원래 들어오신 분들도 동학개미가 되셨고, 이 동학개미들이 움직이는 금액이 꽤 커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굉장히 우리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주식시장이 된 거죠. 이 동학개미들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월 달부로 코로나가 터지면서 퍼센트가 다 내려갔어요. 하향이 됐다가 동학개미들이 들어오면서 다시 원점으로 찾아가거나 아니면 고액으로 올라간 그 퍼센트들이 많은데, 그러면서 이 동학개미들이 초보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니까 다들 비슷한 데 넣으-, 넣으시는 거예요. 그냥 어, 저 회사 좋다, 저 회사 좋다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투자를 하시, 아무 회사에 투자를 하셨을 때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면 차트를 보거나 이 회사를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했을 때 누구나 보는 뉴스를 같이 투자하시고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래프를 보고 같이 지금 가는 동학개미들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셔서 이 동학개미들의 움직임을 동선만 파악하셔도 여러분들은 초보를 뗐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동학개미들이 움직이는 돈들이 큰 대신 분산이 돼 있잖아요. 다들 보는 관심주가 틀리기 때문에. 근데 그 관심주들이 생각해 보시면 아주 간단간단하고 포인트만 잘 찾으시면 금방금방 따라갈 수 있는, 어? 여기가 오르겠네? 저기가 오르겠네? 어? 여기가 떨어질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가 좀 아닌 것 같은 데를 금방금방 찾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누구나 우리나라에서 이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 회사를 안 사신 분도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 삼성전자면 일단 사고 보는 거잖아요. 물론 동세를 파악해야겠지만 기초적인 생각을 했을 때 삼성전자는 일단 들어가고 봐야 된다. 삼성전자 주식을 아, 내가 십 년 전에 샀으면 부자가 됐을 텐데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죠. 우리가 삼성전자를 그냥 간단하게 말해도 이월 달에 샀으면, 이월 최저가에 샀으면 지금 내 돈이 얼마가 됐을 텐데 이런 얘기 주변에서 많이 하실 거예요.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가 이 가격이에요, 여러분. 월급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뭐 대학생 정도 되시는 분들이 용돈을 받는 수준이라면 한 주 정도는 가볍게 사실 수 있습니다. 아, 물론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 안 피시고 술 드시는 분들은 한 번 안 쏘시면 살 수 있는 가격이죠. 근데 불과 이월, 삼월 달만 해도 이 가격의 절반이었다는 거 신기하시죠? 동학개미들이 이만큼 올려줬습니다. 근데 올려줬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기준으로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많지만 아직도 그래도 두 배 수준을 계속 웃돌고 있어요. 더 떨어지지 않죠? 앞에 오자가 안 붙죠? 계속 육자에 있잖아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오자에 있었습니다. 정말 어렵지 않고 쉽게 다가가신다면 지금 이 금액에서 삼성전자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의 일 등 기업이 육만 천 원이에요. 근데 카카오톡 이런 거 한 지금 십만 원대 좀 가죠. 그 금액으로 사서 카카오톡이 언제 오를지를 생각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일 위 기업을 육만 천 원에 사고 십만 원 되는 걸 기다리는 게 빠르겠어요? 가치 투자 아니면 뭐 단타, 장타 아니면 존버 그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하루하루 그냥 저랑 장을 되짚어 보시면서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천천히 지금 보신 처럼 육만 천 원 아니면 더 낮은 가격에는 삼만 천 원 이런 주식을 한 주 한 주 사시다 보면 이 주식의, 주식의 장에 관심이 생기시면서 공부를 저절로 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민하고 계실 때가 가장 싼 가격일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